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6장 14절에서 7장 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6장 14절에서 7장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모세와 아론이 처음으로 바로 앞에 서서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당당하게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에게 거절당하고 상황이 악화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백성들은 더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우리를 더 고통스럽게 하는 원인 제공자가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며 원망과 불평을 쏟아 놓습니다. 이로 인해 모세는 좌절하게 됩니다. 물론 사장에 애굽으로 향하는 모세에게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당장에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미리 말씀하셨어요. 예. 바로의 마음이 워낙 완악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것이다. 장자의 죽음 재앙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겠구나라는 것을 모세는 미리 염두에 두었을 것입니다. 미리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도 막상 현실에 부딪혀 보니 만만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모세에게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셔요. 모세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시 용기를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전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듣지 않았어요. 이미 마음도 상했어요. 고된 노동으로 지칠 대로 지쳐 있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굳게 닫혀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자신의 백성들도 듣지 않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고 합니다. 이에 모세가 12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모세는 하나님께 바로가 어찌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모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출애굽 사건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예. 좀 어색하죠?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예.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근데 이 말씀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이루시겠다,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시겠다라는 것을 그 확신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생뚱맞게 이어지는 말씀이 모세와 아론의 족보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왜 족보 이야기가 나왔을까? 그리고 그 다음 본문을 쭉 이어서 읽어봤어요. 근데 28절에서 30절 말씀은 앞에 10절에서 13절의 내용과 연결되는 이야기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단락은 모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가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에 모세의 반응은 자신의 입이 둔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두 단락은 서로 구분된 이야기가 아니라 동일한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출애굽기를 기록할 때 족보를 넣은 것은 특별한 의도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족보 14절에서 16절을 보면 그들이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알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 나이는 137세였으며. 먼저 야곱의 자손들 중에 장자인 르우벤으로부터 레위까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야곱의 12아들과 그의 후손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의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의 가문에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아들들에 대한 서술은 생략하고 있습니다. 한편 본문에 거론된 야곱의 아들들은 문제를 일으킨 인물들입니다. 르우벤은 비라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 근친상간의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과 레위는 세겜을 잔인하게 학살했습니다. 게다가 시므온은 요셉을 미워하였던 야곱의 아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허물과 약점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조상의 어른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봐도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같이 허물이 있고 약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는 죄밖에 드러날 것이 없다는 거죠. 그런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자녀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평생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실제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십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 자체가 기적이요, 평생 받을 복을 다 받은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날 구원하신 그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17절에서 22절을 보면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드리요. 모세와 아론의 가계는 야곱, 레위, 고핫, 아므람, 모세와 아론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언약 성취가 4대째 만에 이루어졌다는 사실은 이 족보가 이어지는 흐름을 보고 알 수 있죠. 한편 20절에 아므람이 그의 아비 고핫의 누이인 요게벳, 촌수를 따지면 고모와 결혼한 것입니다. 예. 말도 안 되죠. 근데 고대 사회의 결혼 풍습이 어떠하였는지를 또 짐작할 수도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후에, 그런 사건이 있은 그 후에 레위기 18장에 근친 간의 결혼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셨죠. 근친 간의 결혼은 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전에 벌어진 일입니다. 또 한편으로 따지고 보면 정말 혈통을 중요시 여겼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그 혈통을 유지하기 위한 몸부림이 아니었을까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 21절에는 모세의 사촌인 고라가 나옵니다. 고라는 출애굽하여 광야를 여행하는 중에 모세의 지도권에 도전하였던 사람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불로 심판을 받았고 그의 추종 세력은 땅에 먹혀버리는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23절에서 27절은 아론이 제사장 가문을 이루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3절 아론은 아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아론 제사장 가문의 족보가 쭉 나열되고 있어요. 근데 모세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모세의 자손은 어떠하였는지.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아론이 참 중요한 위치에 있었다는 거죠. 레위 자손, 제사장 가문에 있어서 아론이 중심 인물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아론의 아들들 중에서 엘르아살만이 부디엘의 딸과 결혼하여 비느하스를 낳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아론의 아들 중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우리가 잘 알듯이 다른 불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다가 죽은 사건이 있었죠. 그 일로 인해서 그 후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의 기록은 저자가 조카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그리고 고라의 반역 등을 이미 겪은 후에 회상하며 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전체는 모세가 이미 겪은 사건입니다. 그 후에 기록된 것이죠. 본문은 이스라엘 조상들에 대한 기록이지만 특별히 모세와 아론이 정통성 있는 인물임을, 혈통 있는 인물임을 드러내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족보를 중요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애굽에서의 삶을 마감하고 출애굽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족보가 삽입된 것입니다.
또 후대에 있어서 이 말씀을 읽을 때 주목해야 할 인물이 모세와 아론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힌 것이죠. 그들이 왜 지도자가 될 만한 자격이 있는지 먼저 족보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이어간 것입니다. 그러면서 26절에서 27절에서 모세와 아론은 사명을 받은 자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할 사명과 그리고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할 사명을 받은 사람이 모세와 아론입니다. 두 사람은 친형제였지만 서로에게 귀한 동역자였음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함께 동역하고 돕는 동역자가 있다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모세에게는 아론이 있었습니다. 또 바울에게는 선교의 여행을 할 때마다 혼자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귀한 사역에 함께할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나바, 누가, 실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루디아 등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함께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 함께할 동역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님이 꿈꾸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에 하나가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동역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목장마다 목자, 목녀와 목원들의 관계가 서로에게 힘이 되고 영혼을 구원한 일에 귀한 동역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더 놀랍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복음을 전한 일에 함께 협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족보에 이어서 10절에서 13절 말씀과 연결 지을 수 있는 28절에서 7장 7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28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모세가 제기하는 질문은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입니다. 그러나 애굽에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성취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말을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모세가 그 놀라운 일의 주역이 아닙니다. 주도권을 쥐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모세가 초청받은 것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초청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주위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했을 때 그것은 말씀과 동떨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셔요. 그 계시의 말씀, 나에게 유독 와닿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삶을 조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하길 원하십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나도 동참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이 무엇인지 반드시 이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바로는 하나님께, 하나님, 이 모세가 하나님, 바로가 내 말을 들을 것 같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갈등한 것입니다. 나의 경험, 또 나의 생각을 비춰봤을 때 손해 날 것 같거든요. 해서는 안 될 일 같거든요. 하지만 그 모든 갈등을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 조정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갈등하는 모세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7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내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모세에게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앞에서 그만큼 모세를 높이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비록 땅에서 바로의 권세는 하늘을 찌를 듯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 모세를 더 높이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음을 입술과 삶으로 전한 자를 높여주십니다. 절대로 세상 앞에서 기죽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마다 나의 능력, 나의 힘으로 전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난 복음을 전할 재주도 없고 또 말을 조리 있게 잘 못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을 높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고자 마음 먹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 반드시 일하십니다. 모세에게 또 대언자로 아론을 세우겠다고 또 약속을 해주십니다. 앞에서도 약속했던 말씀이죠. 또 실제로 모세 앞에 섰을 때, 바로 앞에 섰을 때 아론이 대언자 역할을 해줬습니다. 다시 재차 말씀하시는 거죠. 2절에서 7절에 보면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우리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왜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뜻이 아닙니다. 바로가 자기 생각, 자기 고집을 끝까지 꺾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그 완악한 마음 그대로 하나님이 내버려뒀다는 것입니다. 마음먹은 그대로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에 대해서 내가 난 순종할 수 없어 계속 고집을 피우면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실 수밖에 없어요. 더 이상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순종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다. 바로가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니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 말씀에 모세와 아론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합니다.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나이가 80세, 83세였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능력을 보시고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오늘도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심을 믿고 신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나에게 계시하신 말씀, 특별히 와닿게 하신 말씀에 나의 인생을 조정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주시옵시고 간절한 기도 위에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